이득.
야, 알보스타코에서 타소스를 안 줬어.
다들. 오케이. 다들 미션해.
어, 뺏겼다.
다 미션해. 다 미션해. 다 절로 가 미션해. 미션해. 야, 상자 본다. 다 미션해. 야.
야, pressure다, pressure.
야, pressure 있다. Pressure 해야 돼.
그랬죠.
이거 pressure 상자는 다 같이 옮기고 이거 한두 명이 전담해서 해요. Pressure 상자만 다 옮겨주자.
프레셔 어디로 가요?
여기, 여기, 여기.
Pressure 여기.
여기 다 옮겨주고
여기.
아, 여기.
형이 하실래요, 여기? 그냥 한 명이 맡아서 하는 게 나아. 누구 pressure 안 숨겨? 나 누가 뭐 숨겼는지 감시하고 다닐게. 보자.
민영아, 이거 몇 방 맞으면 죽어?
그거 한 네다섯 방 맞아야 돼, 드라이버는. 그거 한 번 찌르는 순간 샷건이야, 바로.
아, 나 이번엔 시민이야.
어, 누구 죽었다, 누구 죽었다. 어, 어, 스캐너 할 사람.
뭐 터졌는데? 스캐너 같이 하자.
오케이.
일라, 일라, 일라.
어, 오빠 그거 할래요? 이거 할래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이거 계속 죽고 있어.
폭탄이 왜 이렇게 터지냐? 가운데로 가봐. 완전 가운데로. 저기, 저 가운데 칸. 요 가운데 칸, 여기, 여기.
여기요?
아니, 아니, 가운데 칸 요거, 요거, 요거.
아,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여기요.
<laughs> 뭐야?
여기.
아, 여기, 여기.
됐어, 됐어.
어, 오케이.
조금만 뒤로 살짝. 누나 가세요. 여기 제가 할게요. 인형, 아, 난 딴 데 가.
아, 나도!
아, 누나가 해요. 그럼 내가 딴 데 갈게. 뭐야? 일자리 뺏으러 온 거 뭐야? 해, 둘이. 스캐너 있고, pressure 있고, Alimentation, alimentation. Alimentation 찾아다녀야겠다. 뭐야, 어디 폭탄이 이렇게 계속 터져? 폭탄이 왜 이렇게 계속 터져? 여기 있다. Alimentation. 노란색에서 빨간색.
저거 뭔 뜻이야?
뭐야?
그 소리가?
몰라, 뭐 터졌나봐. 저 노란색에서 빨간색 해야 돼.
아, 노란색이나 빨간색. 아,
아, alimentation. 노란색에서 이거 노랑 빨강. 하나 주웠거든? 노랑, 노랑 빨. 야, 야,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이거, 이거. 빨강, 빨강.
들었어.
오케이, 가자, 가자. 저쪽에. Alimentation.
이거 가스통 하나 못 봤나요?
누가 숨겼어? 못 봤어.
하나가 부족한데?
아이씨. 이거 고쳐. 저거 하는 거 알지? 이거 줄게. 주고 갈게.
오케이.
아니지, 아니, 저렇게 끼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배터리 부족하면 배터리 바꿔서 하고 딴 걸로. 나 가스통 찾을게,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스통 어디다 숨겼어, 이씨.
가스통, 가스통. 무슨 색이야? 배터리만 갈아 끼면 되네, 이거. 뭐야, 뭐야.
여기 alimentation 보려고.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배터리만 갈아 끼면 돼, 여기야. 내가 하고 있어.
어, 나 있어, 배터리. 배터리 있어.
어, 그럼 그거 다 되면 하나 껴, 새로. 연재야, 총 찾지 말고 가스통 찾아야 돼, 가스통. 누가 하나 숨겼대.
여기 가스통.
가스통 찾아, 가스통. 가스통 찾아야 돼. 너 지금 미션 하고 alimentation 저기 했지? 자.
아, 나 지금, 다른 거 하고 나 지금 배터리 찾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다 숨겼어, 씨. 가스통.
가스통 못 봤어요.
가스통 찾아야 돼, 가스통! 다 뒤져!
가스통, 가스통.
누가 어디다 숨겨놨냐, 그새? 언제 숨겼대? 어, 뭐야, 왜 오다가 내가 쓱 들어서니까 좀 이상하다?
가스통 보신 분. 아니, 저 어디,
여기 없어?
없어, pressure?
그럴 리가.
가스통 왜 없어요?
창고에,
Pressure 하나 누가 숨겼나봐.
아니, 근데 숨겨도 맵 어딘가에 있어야 되는데?
나 지금 총 하나 있거든?
근데요.
쟤 총 들었어.
이거 수진이한테 신호준, 아!
총 있다고?
야, 이거 수진이랑 세이엔가봐.
뭔 소리예요? 저 계속 형이랑 같이 있었는데.
둘이, 수진이한테 신호 준 거 아니야? 우리 셋만 있는 줄 알고 나 총 있다 해서 신호 준 거 아니야? 나 죽이려고?
아니거든.
뭐야, 아니, 저 형이랑 계속 같이 있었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스통 찾았다.
형이랑 아까부터.
가스통.
어디?
어, 네, 들었어.
찾았어. 가, 가, 가. 그거 이거만 하고 끝나. 아니다. 뭐야, 스캐너 왜 안 했어?
아니, 여기 했어요, 여기 했어.
스캐너랑 pressure도 있는데? 아, pressure는 했고, Alignment.
스캐너 왜 안 했어? 스캐너 미셸 누나랑 채연이랑 하고 있었는데?
Alignment.
여기 왜 아직도, 뭐야? 아직도 하고 있네, 그냥. 아니, 왜 아직도 하고 있어?
얘 뭐야. 야, alignment 찾아줘, alignment.
Alimentation 여기에요. 여기랑 여기 됐다. 이거 아니면 식물. 여기 배터리 부족. 여기 배터리 맡기면 돼요. 여기 배터리.
아, 배터리 갖고 올게.
네.
아니, 님들 이거, 뭐야? 어, 쉣, 또! 와! 야, 이거, 수진이었네? 이거 미션. 저기, 여러분, 미션.
아, 나 배탈.
사람 한 명 필요해, 사람 한 명 필요해. 수진이었어. 일로 와봐요.
수진이었어?
예, 일로 와봐요. 수진이 잡았어. 저기, 저거 체크해야 돼. 일로. 아, 사람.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수진이었어. 내가 죽였어. 연재 사람 찾고 있었어. 이거 연재, 수진이야. 내가 죽였어. 이거 해야 돼. 하자. 알려줘.
오빠가 해. 마지막 남았어.
어디?
오른쪽. 오른쪽. 더 오른쪽. 더 오른쪽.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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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왼쪽, 왼쪽. 아, 오른쪽. 어, 됐어. 아, 왼쪽. 어, 됐어, 됐어. 어, 끝.
됐다. 와, 씨.